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마음이 크고 또 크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그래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과정 속에 아버지의 은혜와 아버지의 위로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 주님, 이것이 우리의 삶에 어, 쉬지 않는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그래서 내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큰 동력이 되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반짝반짝거림을 하나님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나의 힘이 다하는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족하다 고백하는 그곳에서 완성될 주님의 나라를 하나님 오늘도 경험함으로 기쁨의 자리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합니다. 함께 읽지요. 시작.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도피성의 이야기를 바라보면 살인한 사람의 이야기가 살인한 사람에 대한 판결이 두 가지로 나뉜다라는 걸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로 고의로 살인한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 그 이야기를 우리는 어제 말씀에서 함께 바라보았지요. 고의로 살인한 사람들은 반드시 죽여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지만 실수로 살인한 사람들은 도피성으로 들어가 살도록 허락합니다. 실수로 살인을 했는데 그 실수를 실수로 여기지 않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어, 복수의 수레바퀴를 멈추겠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겠지요. 사실 이거는 그때뿐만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도 보면 어, 여러분 살인죄와 과실치사죄 형벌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의도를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의도를 가지고 없느냐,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에 따라서 형벌이 크게 다르다라는 걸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것은 굳이 사람을 죽이는 살인의 문제에만 그런 것만도 아닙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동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결과를 가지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네가 왜 이것밖에 못했냐, 아니면 너가 이만큼이나 했으니까 아유 너 잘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넘어 결과를 소중하게 여기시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보다 훨씬 더 동기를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결과가 좋더라도 동기가 선하지 못하다면 하나님 앞에서 인정을 받지를 못합니다. 반대로 결과가 별로 좋지 않더라도 그 일을 했던 동기가 선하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인정하시는 자리로 들어간다는 것이지요. 제가 어, 이 달란트의 비유를 이야기를 드리면서 늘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달란트의 비유에서는 다섯 달란트를 받은 그 사람이 다섯 달란트를 가져오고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두 달란트를 가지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받은 하나님의 복은 동일하다. 그들이 받은 하나님의 복이 동일하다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더 많은 것을 가져오는 것을 하나님께서 더 많이 가져왔다고 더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면 혹시 하나님께서는 퍼센트로 생각하시는가? 백 퍼센트를 가져왔기 때문에 둘 다 똑같이 받았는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그것을 땅에다가 묻어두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하다가 그 한 달란트를 털어먹고 내가 빈손으로 왔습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과연 그 주인의 이야기가 어떠했을까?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그 다섯 달란트로 열심히 일하다가 다섯 달란트를 다 털어먹고 그리고 주인 앞에 왔을 때 주인은 과연 무엇이라 이야기했을까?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이 제가 아는 하나님이라면, 그 하나님이 주인이라면 너무나 분명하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큰 것으로 너에게 맡기겠다 라는 그 동일한 이야기를 그에게도 해주셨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결과가 아니라 동기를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힘써서 일하다가 그 하나님 앞에 힘써서 일한다는 그 과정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중요한 거지, 그 과정으로 인한 결과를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판단하지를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과보다 과정, 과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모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라는 속담. 이 속담은 절대로 교회에서는 어울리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모로 가, 서울은 도착하지 못해도 모로 가면 안 되는 겁니다. 서울을 향해서 걸어가다가 서울에 비록 도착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모로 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했느냐, 무엇을 하지 못했느냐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살아가는 삶에서 그것을 어떻게 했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했느냐. 또 한 가지, 왜 했느냐라는 게 무지무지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의 일을 하려고 할 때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너가 그걸 왜 한 건데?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하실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했느냐? 왜 했느냐? 어떻게 했느냐? 우리가 이런 질문들에 하나님 앞에 바르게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결과를 내었느냐라는 것보다 내가 무엇을 했느냐? 어떻게 했느냐? 왜 했느냐? 우리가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동기로 그 일을 시작을 했으며 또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졌는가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결과보다는 동기입니다. 결과보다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동기로 내가 어떤 과정으로 내 주님의 일을 또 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걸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휴스턴 서울교회나 아니면 어, 비전교회 같은 곳에 가서 이야기를 듣거나 아니면 한국에서 이제 어, 가정교회를 어, 잘하는 이 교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제 그 중에서 어떤 분의 이야기가 들리냐면 뭐 너무 쉽게 뭐 누구 목자네, 목자는 티비에서 나오는 <laughs> 내레이션입니다. 목자는 그렇게 열세 번을 분가를 했다. 뭐 이런, 뭐 이런, 이런 <laughs> 이야기, 왜, 왜 내레이션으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인간극장 하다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너무, 너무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는 때가 있습니다. 일곱 번을 했다, 열 번을 했다, 열세 번을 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저도 참 많이 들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를 들을 때에 어떤 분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야, 분가하는 것, 그렇게 하는, 어, 이제 분가를 열세 번이나 하고 뭐 열 번이나 하고 하는 이야기를 듣기 싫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왜냐하면, 아유, 그 상황이 됐으니까 그랬겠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왜 그런가 하면 내가 하는 목장이 잘 안 될 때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건 뭔가 하면 내가 지금 얼마나 분가를 했는가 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떤 방향으로 목장을 하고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소원하는 영혼 구원하는 제자 양육, 영혼 구원에서 제자 양육하는 길을 내가 걸어가기 위해서 내가 섬기는 내 목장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사랑으로 섬기고, 그리고 사랑으로 섬기는 과정 속에서 그들에게 필요할 때는 적당히 도전해 가면서 내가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나보다 더 성공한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내가 세워나가고 있는 게 맞는가. 이게 이제 방향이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방향을 선택을 하고 있는가. 내가 이걸 질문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목장에서 이런 과정을 내가 걸어가고 있다. 이게 이제 뭔가 하면 과정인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왜 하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과정에서 하나님 앞에 제대로 된 대답을 가지고 있기만 하다면 여러분, 결과는 하나님께서 주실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결과는 하나님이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야, 저기는 열, 너는 하나, 넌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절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길은 결과보다는 동기입니다. 결과보다는 과정이지요. 오늘 하루는 내가 얼마나 결과를 냈는가라는 걸 돌아보는 시간이라기보다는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걸어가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좀 돌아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 방향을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나의 방향은 내가 내 직장에서, 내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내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나의 마음의 동기는, 나의 방향은, 내가 가정에서, 내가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또는 내가 이렇게 딸로서, 아들로서 내가 누군가를 섬기고 누군가와 함께 살아갈 때 내 삶 속에서 동기는 무엇인가? 나의 방향은 올바른가? 여러분, 이것을 좀 기억하며 살아가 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좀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결과보다는 동기입니다, 여러분. 결과보다는 방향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 이 도피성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은 도피성으로 도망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도피성으로 도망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뭔가 하면 제사장의 보호 아래 살 수 있었다라는 게 그 사람들의 특징이었습니다. 도피성 안에서는 제사장의 보호가 어, 거기에 있게 되는 거였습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성 바깥으로 나오면 그를 쫓아오던 피해 복수자에게 죽더라도 아무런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성 안에서 그들은 살아가야 되는 상황이었었죠. 그뿐만이 아니라 이, 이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이제 어, 그곳에 머무르다가 그가 죽고 나면 자기의 집으로 자유롭게 돌아갈 수 있게 해라 라는 게 이제 오늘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대제사장의 보호 아래서 살아가던 도피성, 이건 여러분 누구를 상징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까? 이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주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살인자가 대제사장의 보호 아래에서만 살 수 있었듯이 우리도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아니, 이 보호 안에서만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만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가 아니라 예수님의 바깥에 머무는 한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내릴 것입니다. 이들이 성 밖으로 나갔을 때 그들이 피해 복수자에게 죽어도 아무런 문제가, 아무런 어, 이야기를 할 수 없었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호, 하나님의 은혜 바깥으로 나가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죽으면 도피성에 머물던 사람은 완전한 자유를 얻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피해 복수자도 더 이상 그를 해칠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나요? 대제사장의 죽음을 통해서 그는 자기의 죄에서 자유를 얻은 겁니다. 그렇죠? 대제사장의 죽음을 통해서 그는 자기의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된 겁니다. 누구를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도피성의 제도는 그대로 예수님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줍니다. 죄인인 우리도, 여러모로 죄인인 우리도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만 우리의 삶에 있는 정죄, 내 삶에 있는 심판에서부터 해방되어서 하나님 앞에 진짜 자유인이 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시는 우리 시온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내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는 좀 자유롭게 사십시다. 예수님을 믿고도 얽매여서 살아가는 것만큼 억울한 일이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도 내 과거에 얽매이고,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음에도 사람의 말 한마디에 얽매이고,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음에도, 있음에도 그 사람의 행동 하나에 마음이 걸려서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음에도 우리의 삶에서 나를 얽매는 것에서 자유롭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전 제일 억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그분의 죽음으로 인해서 내가 이제는 구원을 얻었다는 것이 확실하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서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얽매고 있는 것들에서 좀 풀려나서, 내가 예전에는 그것에 내 마음이 얽매여지고 내 삶이 얽매여져서 어떤 거 하나 보면 아니면 어떤 일을 하나 겪으면 내가 그것에 얽매여서 막 석 달씩 막, 막 일 년씩 막, 막 이러면서 나를 자꾸 괴롭히던 그런 삶의 멍에에서 자유롭고 벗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죽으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다시 가져와서 내 삶의 얽매, 멍에로 지는 일이 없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관계에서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이 관계에서 하나님 앞에서 함께 넉넉하게 살아가는 것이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도피성이시며 대제사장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주님 안에 구원이 있습니다. 이 주님 안에 자유가 있습니다. 이 주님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시는 이 주님께서 그것을 없애시기 위해서 죽은 것을 다시 내 것으로 가져와서 우리의 삶을 힘들게 만드는 일을 선택하지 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사랑이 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베푸시는 그 도피성, 도피성을 바라볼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생각이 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서 용서받고 죄사함을 받았는데, 하나님이여 죄사함을 받고 자유로워졌는데, 하나님 자유로워지고 난 다음에도 하나님이여 동일하게 그것을 자꾸 내 삶으로 끌어들여 살아가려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십자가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으니 이제는 내가 그 자유를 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마음의 자유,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 자유, 나의 과거로부터의 자유, 어, 나에게 있는 모든 이 결과물을 향한 나의, 어, 나의, 어, 어, 나를 이렇게 짓누르는 그 짐들로부터의 자유. 하나님, 좀 이런 자유들이 우리의 삶을 꽉 채워서 내가 그리스도를 믿고 났더니 그분이 나의 삶을 어, 구원해 주셨, 주시고 났더니 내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즐겁다, 자유롭다, 행복하다. 주님, 이런 고백 우리의 삶에서 넘쳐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